네, 그렇게 해도 되고. 손을 놓지 마세요. 사방 던지기 한 손으로 어렵습니다. 벌써. 그렇죠. 이렇게 이제 너무 높은 위치에서 돌면 어깨가 잡혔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서버리죠. 그래서
아.
그래서 중심을 내 앞으로 가져오지 않으면 이렇게 돌면, 그렇죠. 이렇게 같이 돌 수 있어요. 그래서 높이가 낮아져요.
아. 아.
상대가 나보다 키가 크면 키 작은 사람들이 그냥 빠지기 되게 좋고, 키가 좀 더 큰 사람들은 사방 던지기 자체를 하기가 불편하죠. 그래서 자세 상대의 중심에 대한
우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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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만 더.
네.
아이고.
반격. 이건 기회를 줬는데 일부러 한 손으로 했는데, 그래서 이거 빨리 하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. 이거 보고 있어야지.
예.
그렇죠.
예.
보고 있는 게 중요하지 내가 더 빨리 해야지 이렇게 되지 않아요.
예.
보고 있어야 내가 어느 타이밍에 어떻게 들어올지를. 예.
아이고. 왜요?